들고, 그래서 어쨌든 그런 부분에 대해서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어쨌든 지금 또 많이들 그래서 이제 여쭤보시는 것이 9.13 대책으로 인해서 이제 임대주택에 대해서 그럼 혜택을 축소한다고 하는데, 임대주택 혜택을 축소한다고 하는데, 그러면 지금 임대주택 등록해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라고 이제 많이 물어보시죠. 그죠? 아마 그 지금 오신 분들 중에서도 그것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이 아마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지금 이번 대책으로 인해서 이제 임대주택에 대해서 혜택이 축소가 됐는데, 뭐 어떤 혜택들이 축소가 됐는지 뭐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그 9.13 대책에 대한 어떤 자세한 내용은 제가 이제 지난번 강의했던 게 그 유튜브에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고요. 오늘은 이제 그 내용은 아니니까 간단하게 이제 좀 짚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이 조정 대상 지역에 신규 취득하는 임대주택은 이제 앞으로 양도세를 중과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예전에 이제 4월 1일부터 양도세가 중과가 됐지만 이 임대주택으로 등록을 하면 양도세 중과에서 빼줬죠. 올해 4월 1일 이전에는 4년짜리로 등록해도 빼줬고, 올해 4월 1일 이후에는 8년짜리로 등록해도 빼줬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제 신규 취득하게 되는 임대주택은 4년이든 8년이든 등록을 해도 양도세 중과하겠다는 겁니다. 그죠? 그 혜택이 하나가 없어졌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종부세도 과세를 하겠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입니다. 올해 4월 1일 이전에는 4년짜리로 등록해도 종부세 합산 배제를 해줬는데, 이제 4월 1일 이후에는 8년짜리로 등록해야 합산 배제를 해줬고, 이제부터 신규 취득하는 건 임대주택 등록해도 종부세 내라는 게 이번 대책의 또 하나 한 가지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양도세 감면 임대주택의 가액 기준을 신설이라는 말 빠졌네요. 신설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요거는 이제 두 가지 혜택이 있죠. 그 임대주택으로 등록했을 때 양도세 감면을 받게 되는, 여기서 이제 임대주택 자체가 양도세 감면을 받는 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두 가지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데, 자, 둘 다 8년짜리로 등록을 하셔야 되죠. 8년짜리로. 8년으로 등록을 하게 되면 제게 이름이 옛날에는 이제 준공공이었고 지금은 이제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으로 이름이 바뀌어가지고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냥 저는 강의 중에 그냥 4년, 8년으로 이렇게 호칭을 합니다. 그러니까 헷갈리지 마시고요. 8년짜리로 등록을 하면 먼저 장기보유 특별공제, 글씨가 굉장히 악필이네요. 추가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추가 적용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8년 동안 임대를 놓으면 50%, 10년 동안 임대를 놓으면 70%까지 장기보유 특별공제 추가 적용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 이 취득하면서부터 바로 8년으로 등록을 하시면 10년 동안 임대했을 때 양도세를 100% 감면을 해주는 혜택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저 두 가지 혜택 같은 경우에 가액 기준은 없었어요. 무슨 얘기냐면 면적만 85제곱미터 이하면 공시가격이 10억이든 20억이든 이 혜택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제가 그래서 예전에 이제 강의 때 이런 얘기를 드렸죠. 여러분, 강남에 뭐 20평대 아파트 공시가격 6억 넘으셔도 임대주택 등록하면 이 혜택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등록하시고 뭐 10년 지난다고 강남 아파트 값이 떨어지겠습니까? 등록하시고 양도세 절세하세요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앞으로 신규 취득하시는 건 안 된다는 겁니다. 왜냐? 이 금액 요건이 85제곱미터 이하여야 되고 그다음에 공시가격이 6억 이하인 주택만 앞으로 이 혜택을 주겠다고 하니까 그래서 안 되게 됐다. 이렇게 된 거고요. 게다가 이제 이 혜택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올해까지입니다. 올해로 이제 종료가 된 혜택입니다. 10년 임대 하셨을 때 양도세 100% 감면되는 요 혜택은 이제 올해로 종료가 되는 거기 때문에 뭐 사실 앞으로 한 4개월, 3개월 남았죠. 이제 10월, 11월, 12월이니까 3개월 동안 신규 취득하는 주택도 규제를 하려고 뭐 이런 대책을 얘기를 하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계속 그 얘기를 들으려고 하죠. 네네, 잘 말씀하셨네요. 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 길게 설명을 했느냐? 자, 이렇게 이 혜택들은, 이 혜택 축소되는 부분은 무슨 얘기냐면 여기 보시면 이제 신규 취득이라고 나와 있죠. 신규 취득, 신규 취득. 무슨 얘기냐면 대책이, 그리고 그 전에 이 내용이 확정이 된 내용인가요?
네. 확정이 안 된 내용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아직 안 바뀌었어요. 축소 안 됐습니다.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왜냐? 법이 안 바뀌었잖아요, 아직. 얘를 바꾸려면 국회에서 통과가 돼서 법이 개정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아직 법이 개정이 된 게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이걸 언제 개정하느냐? 국회에서 이제 통과가 돼서 그러면 이제 법이 개정이 되겠죠. 근데 법이 개정이 되면서 그렇게 적어 놓겠죠. 이제 작년 뭐 9월 14일 이후 취득한 주택부터는 뭐 이렇게 이렇게 한다 이렇게 적어 놓겠죠. 근데 어쨌든 그렇게 될 텐데 그러네요. 그래서 이대로 확정될 확률이 높은데 어쨌든 그렇게 된다면 9월 13일 이전에 이미 계약을 한 것까지는, 계약금 납부한 것까지는 기존대로 혜택이 다 들어가는 거고요. 9월 14일 이후에 계약을 하신 것부터 요 내용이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계약서를 쓰고 계약금을 내면 임대주택으로 등록해도 양도세 중과되고 종부세 과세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계약금을 거기 그렇게 나왔어요. 대책 발표 전에 계약 쓰고 계약금 납부한 것은 기존 규정대로 적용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크게 걱정하지 않으시, 기존에 들고 계시던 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그래도 불안하시죠. 왜냐? 뭐 하도 정부에서 오락가락 하니까 나중에 내가 이렇게 주기로 했던 혜택을 왜 그런 거 없어? 안 해줘? 이렇게 하면 어떡하냐라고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네요. 얼마 전에 저기 아시안 게임 했잖아요. 그죠? 아시안 게임. 아시안 게임에서 우리나라 그 축구에서 금메달 땄죠? 그죠? 아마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저도 이제 그 결승전을 보면서 그 손흥민 막 그 금메달 따고 이런 거 보면서 참 제가 살면서 남이 군대 면제 받는데 이렇게 좋아한 거는 처음인 것 같은데 <laughs> 그래, 수고했고 금메달 땄고 참 아무튼 그랬습니다. 그런데 자, 여러분의 자녀가 아시안 게임에 가서 축구로 금메달을 땄어요. 군대 면제 받았습니다. 근데 한 3년 있다가 정부에서 야, 그거 안 해. 없어, 없어. 군대 다시 가. 이러면 뭐라고 하시겠어요? 이해가 됩니까? 안 되죠? 네. 아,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무슨 한 번에 이해가 되시죠? <laughs> 네. 이미 법으로 이렇게 주기로 규정이 돼 있는 걸 쉽게 말해서 소급해서 없던 일로 하자. 이거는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임대주택 등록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다고 하죠. 뭐 구청마다 지금 난리도 아니라고 하는데 임대사업자 수 점점 더 늘어나고 있고 지금 만약에 이제 등록을 하신다면 좀 나뉘겠죠. 기존에 이제 들고 계시던 것들은 어쨌든 예전 기준대로 적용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뭐 등록하신다고 해서 크게 손해보는 부분은 없으십니다. 그러니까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만약에 지금도 강남에 공시가격 6억 넘어가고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이하인 아파트를 보유하고 계시면서 앞으로 10년 동안 파실 생각이 전혀 없으신 분들은 임대주택 등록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요거 받을 수 있어요. 10년에 하면 70%. 얘는 안 됩니다. 왜 안 될까요? 네. 취득한 지 3개월 이내에 8년짜리로 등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얘는 취득하면서 바로 등록을 해야 혜택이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안 되고요. 뭐 그런 운 좋게 이런 분들도 계실 수는 있겠네요. 그러면은 이번 대책 나오기 전에 8월 달에 뭐 7월 달에 7월 달까지 가면 안 되겠다. 8월 달에 계약서를 쓰셨어요. 계약서를 썼거나 뭐 잔금을 치르셨어요. 잔금을 치르셨으면 아직까지 3개월이 안 됐잖아요. 그러면 8년짜리로 등록하시면 나중에 10년 있다가 양도세 100% 가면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이 여러 가지 그 본인의 보유부동산 현황에 따라서 또 전략은 다양하게 가져갈 수가 있는 거고요. 아직까지 뭐 어쨌든 임대주택 뭐 등록해도 괜찮습니까? 라고 물어보신다면 물론 case by case입니다만 본인이 어떻게 지금 보유주택이 되어 있고 그런 부분에 따라서 다르긴 하겠습니다만 혜택을 받을 수 있다면 당연히 하는 게 맞죠. 그죠? 제가 지난 강의 때도 직접적으로 양도세를 비교를 해드렸습니다만 이 뭐 10년 동안 이제 가져갔을 때, 10년 동안 가져갔을 때 등록하지 않고 3주택자 이상인 사람이 뭐 한 2억 원 정도 차익이 났다고 가정했을 때 등록을 안 하면 양도세가 중과가 되고 해서 뭐 1억 넘게 이렇게 나가게 됩니다. 2억 정도 차익이 나면. 근데 등록하면 설사 이거 다 적용돼서 중과된다고 하더라도 양도세가 한 2천만 원 정도입니다. 뭐 한 8천만 원 정도는 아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아, 그 전에는 중과 안 될 때는 얼마였느냐? 1천만 원도 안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번 대책이 나와서 부담이 올라간 것은 맞아요. 종부세 부담도 올라갔고, 그죠? 양도세도 부담도 올라갔지만 아예 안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나은 거니까 당연히 뭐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면 또 등록하는 것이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물론 거기에 플러스 전제 조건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아직까지 확정이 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시장을 좀 지켜보시면서 내년에 이제 어떻게 개정이 되고 실질적으로 이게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까지 잘 살펴보실 필요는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뭐 정리를 좀 해서 앞으로 이제 어떤 식으로 우리가 투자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 봐야 될 텐데요. 물론 지역적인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지금 서울과 지방의 어떤 양극화 현상이 굉장히 심해지고 있기 때문에 뭐 사실 어느 지역에 투자할 것인가 정답은 좀 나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은 들고요. 아무래도 이 안전한 곳에 투자를 하는 것이 또 위험 부담을 줄일 수 있을 테니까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어쨌든 뭐 지역적인 부분은 둘째로 치고 제 생각에는 이런 생각은 듭니다. 결국 앞으로 투자를 한다면 이 지금 정부의 어떤 정책 흐름상 어떤 덩어리가 큰 것들을 여러 개 가져가는 방법은 그렇게 효율적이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왜냐? 지금 제가 오늘 임대주택 혜택 축소에 대해서만 말씀드렸지만 종부세 강화하는 게 어떻게 보면 이번 대책에서 또 굉장히 제일 핵심되는 내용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너무 큰 공시가격 큰 것들을 여러 채 가져가게 되면 1년에 종부세로만 돈이 몇 천만 원씩 나가야 되는데 그 이상으로 차익이 난다면 상관없겠지만 효율이 굉장히 안 좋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만약에 투자를 하신다고 하면 좀 나중에 제가 생각할 때는 이런 거죠. 유동적으로 좀 움직일 수 있는 방향으로. 즉 다시 말해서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여러 개의 주택이 이렇게 있는 사람이었는데, 여러 개의 주택이 있는 사람이었는데 4주택자였지만 중과가 된다고 발표가 됐음에도 비과세를 받을 수 있었던 건 얘네를 다 임대주택으로 등록을 하면서 어떤 제도의 이런 혜택을 활용할 수 있었기 때문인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앞으로 투자를 하신다고 해도 이런 식으로 활용이 가능하도록 가급적이면 어떤 임대주택에 지금 등록을 했을 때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범위 내로 투자를 하시는 것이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즉, 뭐 이런 조건을 지키는 게 좋겠죠. 85제곱미터 이하, 공시가격 6억 이하인 물건들에 좀 투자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앞서서 이제 제가 그 뭐 고령화 사회가 진행이 된다 이런 말씀도 드렸는데 장기적으로 장기적인 어떤 부분에서 접근을 해 봤을 때도 앞으로 이제 청년 가구가 주택 소비 자체가 쉽지가 않고 1, 2인 가구가 점점 늘어가고 있는 상황에서 어떤 이 대형 평형대의 공시가격이 높은 이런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 뭐 단기로 봤을 때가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입니다. 아무래도 투자 가치가 아무래도 어떻게 보면 좀 불안함을 가져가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이런 요건을 갖추면서 중소형 평형대 혹은 정비사업이 기대가 되는 지역에 뭐 다세대 주택이나 이런 쪽으로 투자를 하시거나 이런 여러 가지 투자 방향을 조금 다변화하시는 게 앞으로 좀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뭐 아마 제가 이제 그동안 임대사업자 관련해 가지고 또 세미나도 많이 진행을 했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들도 많으실 거고 또 투자 방향에 대해서 고민 있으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더 궁금하신 부분은 상담 신청을 해주시면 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요. 오늘 또 나머지 강의 남아 있으니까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